플딱아재. 네, 선생님들 반가웁니다. 다딱아재입니다. 네, 구플딱아재. 자, 아, 뭔가요 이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 루시안이 왜 여기 잠복을 타고 있나요 이거? 아, 개망했네요. 아, <laughs> 안 그래도 이거 초반에 불리한 매치업인데, 아, 조졌네요. 아, 근데 생각보다 미니언이 빨리 안 죽어가지고 잘하면 경험치를 먹겠는데요? 제발? 하나 놓쳤고. 아, 앞에서 시위. 자, 일단 이 정도면은 대만족이네요. 네, 하나 정도 놓치는 거는 뭐, 네, 집을 안 갔다 왔어도 놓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 요 정도면 개꿀이고. 어우, 누누 형님 와드 제거. 자, 빠져주면서, 자, 2렙 찍었다고 지금 신났죠? 자, 요번 루시안 형님은 이제 다이아 3 루시안입니다. 네, 요번 판에는 물몸 top이 왔기 때문에 우주의 추진력 가볼 거고요. 네, 다이아에서도 먹히는지 한번 써봅시다. 다이아라고 뭐 별거 있나요? 누누 형님. 자, 눈 굴러가유. 눈 굴러가유. 점화 걸어주면서 시야 확보해주면서 평타.
퍼스트
아, 까비. 아, 이건 누누 주려고 했는데 너무 아깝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거 제가 먹으면은 또 제가 또 이거 캐리를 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어가지고 그냥 정글이 먹는 게 마음 편한데 너무 아쉽네요. 자, 누누 형님 <laughs> 한 번 더 오나요 이거? 와, 눈 굴러가유? 눈 굴러가유? 자, 루시안 뒤졌어유? 아, 까비. 아, 루시안 드리프트 좋았네요 요번에. 야, 근데 이거 누누 형님이 top에 너무 지금 힘을 많이 줘가지고 상당히 부담스럽네요. 또 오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슬로우 걸어주면서 평타 살짝 빠져주면서, 아, 누누 형님 또 오네요. 야, 이제 그만합시다. <laughs> 예, 이러면은 다른 라인 터져가지고 안 되죠. 그만합시다. 네, 일단 루시안이 라인 프리징 하고 있는데 이 장판 나서스한테는 라인 프리징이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 그냥 한 방에 그냥 다 밀어버리면 되기 때문에, 네, 프리징 한 거를 금방 풀 수가 있죠, 자력으로.
자, 여기서 간 보면서 장풍 날려주고요. 자, 아, 이거 람머스 왔네요. 자, 빠져주면서 제발. 자, 최대한 시간 끌어주면서 루시안 대가리 한 대 때려주면서 이건 죽었네요. 네. 아유, 이런. 자, 누누 형님, 람머스가 몸빵. 야, 이거 누누 형님이 그렇게 봐줬는데 이거, 아, 람머스 너무 빨라가지고 제가 맵 리딩이 느려가지고 이거 못 피하죠. 이거 조졌네요. 이거 라인을 너무 밀면 안 되겠네요. 람머스 너무 빨라가지고. 아, 또 왔네요. 자, 싹 빠져주면서 슬로우 걸고. 자, 요거는 살았죠? 요거는 안 죽습니다. 아, 안마봉 다다다다다다다닥. 네, 피해주면서. 자, 장풍 날려주면서. 아, 또 나요. 이거 왜 이러나요, 이 친구. 네, 누누랑 람머스랑 뭔가 좀 챔프들이 약간 느낌이 비슷하죠. 아, 와드 받기도 좀 무서운데. 자, 일단 루시안 지금 궁이 없어가지고요. 이거 달려가면 킬각이거든요. 자, 일단은 네, 장풍 한번 충전 좀 해주면서. 너무 기어 나오는데 이거? 자, 이거는 선처 없죠. 개같이 달려가서 장판 대가리로 바로 비벼주면서 마무리. 어때요? 정말 쉽죠? 네, 다이아 루시안도 네, 물몸입니다. 탱커 아닙니다. 뭐 다이아라고 뭐 체력이 높고 그런 거 없죠. 네, 개같이 달려가면 그냥 바로 때려잡을 수 있다. 자, 요런 식으로 해주면서 집에 귀환 딱 타주면서 자, 템 야무지게 사옵시다.
처치했습니다.
아, 누누 형님 실적이 좋구요 지금. 아, 우리 정글러 잘해서 다행이네요. 네, 람머스까지 잡나요 이거? 자, 바루스 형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이스 샷 너무 좋고.
제압되었습니다.
자, 미드는 지금 계속 솔킬. 자, 어쩔 수 없죠. 자, 이거는 제가 캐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판은. 네, 루시안이 지금 망했기 때문에 제가 잘 클 수 있는 환경이 지금 마련이 됐거든요. 자, 먹어주면서 대포 스택. 자, 루시안이 이거 지금 전력 먹나요 혹시? 너무 안 보이는데. 야, 이 귀여운 자식 보소. 아, 너무 맛있고 리시 너무 달달하고 대가리. 이거 뭐 1+1 선물 세트인가요, 루시안 형님? 개같이 달려가서 대가리 장판 너무 좋고. 이것이 다이아의 1+1인가? 너무 달달하고.
네, 이번 판은 점지판이네요. 네, 나서스 하드 캐리 하라고 그냥 판이 지금 다 깔려버렸습니다. 이거. 자, 전력 야무지게 바로 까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아끼면은 똥되죠? 그냥 바로 써야 됩니다. 아낄 거 없이. 자, 한 칸 더 까주고, 너무 좋고, 장판 깔아주고. 자, 열받아서 앞무빙 다이나믹하게 치지만 라인 클리어 너무 빨라서 못 밀고 들어오고, 장풍 날려주고, 오자마자 반피되고. 자, 루시안 스펠 없죠 지금. 자, 람머스 또 왔네요. 이거는 요번 라인만 빨리 정리를 하고요. 우주의 추진력을 바로 뽑아 오겠습니다. 이거 템을 뽑고 싸워야 계속 라인전이 더 유리하죠. 네, 빠르게 집을 갑시다. 장판으로 빠르게 밀어주면서. 아, 근데 Q는 대포했을 걸 그랬네요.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사소하고 빨리 집으로 갑시다. 아, 네, 미드는 완전 박살났네요. 아, 오데스 너무 달달하고. 자, 이 협곡에는 고통 총량이 일정하다라는 법칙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환희를 누리고 있기 때문에, 쾌락을 맛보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는 이제 개고통을 맛봐야 되는 것이죠. 네, 제가 이제 쾌락을 보는 만큼 우리 비둘기, 우리 닭둘기 선생님이 완전히 마탱이가 같다. 자, 그렇기 때문에 노블리스 오블리주 정신에 입각하여 이제 제가 캐리를 해야 된다. 조졌습니다. 자, 잘 컸으니까 제가 뭔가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우주의 추진력을 가는 판에는 가급적이면 그냥 backdoor를 해야 되는데, 이게 이템을 가다 보면은 아무래도 몸이 좀 약하거든요. 네, 그래서 5대5 한타에 적합한 템은 아니다. 네, 이제 요게 이제 루시안 같이 물몸뚱이들 그냥 바로 그냥 암살하는 그런 템이죠. 너무 귀엽고. 자, 장풍 한 방에 이제 정신 나가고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우리 bottom 형님들까지 날아드는 북어장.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좋고. 자, 큰일 났네요. 아지르 또 죽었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진짜 닭대가리네요. 계속 죽네요. 너무 좋고. 자, 루시안 선생님. 람머스 때문에 깊숙이 들어가기가 좀 부담스럽네요. 아, 올 것 같은데. 자, 일단 깔짝깔짝 딜교하면서 거리를 좀 벌려놓읍시다.
아, 카르마 언니 지금 봇을 버리고 여기로 오는데 별로 달갑지가 않고요. 자, 이거는 바로 킬각 잡고 타워 철거합시다. 대가리로 마무리. 바로 이런 식으로 빠져주면서. 자, 타워 철거. 아, 근데 이거 카르마가 어시를 못 먹어서 조금 미안하긴 하네요. 네, 근데 이게 또 타이밍 잘못 놓치면은 람머스 와가지고 또 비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고요. 자, 람머스가 또 왔네요. 아, 이 카르마 언니 이거 좀 너무 위험한 거 아닌가요? 람머스 지금 더럽게 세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각지에서 날아드는 부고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top은 너무 즐거운데 다른 라인은 아지르 씨부랄거 13분에 7death 쳐박아 버리네요. 아, 너무 좋고. 아니, 근데 아지르 그 회피기가 꽤 좋지 않나요? 아지르도 날아다니는 챔프 아니었나? 아니, 제가 녹턴 정글 할 때 아지르는 절대 잡을 수 없는, 갱을 갈 수 없는 챔프 중에 하나거든요. 왜 저렇게 죽는 거지? 이해를 못하겠네.
포탑 방패가 소멸됩니다.
자, 이거 루시안을 뚫고 이거 top을 완전히 멸망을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아, 타워를 빨리 부숴야 됩니다. 아지르가 약간 멘탈 나가서 그냥 박으면서 하는 것 같은데, 이번 판은 그냥 backdoor나 합시다. 예, 정상적인 한타가 불가능하겠네요, 이번 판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네, 또 죽어나가고요. 장풍 날려주면서. 루시안은 이제 완전히 버티기 모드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저거를 뚫으려면은 대포 라인일 때 유체화를 쓰면서 바로 다이브를 쳐야 되는데 지금은 유체화가 없어가지고 조금 애매하네요. 자, 슬로우 걸고, 자, 요거 바로 타워부터 부숩시다. 자, 바로 면상으로 다 쳐맞아주면서 너무 시원하고 여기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궁이랑 플래시 교환이면 너무 이득이죠. 자, 궁은 1분만 있으면 돌아오기 때문에 개이득이다. 압도적인 개이득이다. 자, 일단 타워는 부숴버렸고요. 자, 요런 거 빼먹어서 람머스 성장이나 좀 늦춰봅시다.
적이 전장을
아, 전장의 지배자 끝이 없는 지옥님.
파괴되었습니다.
네, 진짜 끝이 없는 지옥이 따로 없네요.
적 더블 킬.
아, 나이스 샷. 아, 이거는 써렌 치지 맙시다. 요거는, 아, 써렌 치나요? 설마? 네, 요거는 제가 backdoor나 좀 해봅시다. 제가 그래도 잘 컸으니까.
자, 갱 받아서 컸으니까 요번 판은 제가 좀, 네, 멘탈 잡고 백도 열심히 해봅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일단 미드에서 지금 미드 4명인데 이거는 제가 그냥 뚫읍시다. 어쩔 수 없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이거 쥐새끼들은 꼭 여기 숨어 있거든요. 바로 딱 걸렸죠? 자, 슬로우 걸고. 자, 시간이 없습니다. 이거 장판 깔고 다음번에 바로 다이브 갑니다. 네, 요거 지금 시간을 끌 수가 없고요. 자, 장판 깔아주고, 자, 다음 라인 오면 바로 들어갑시다. 장판 깔아주고. 왜 아까부터 왜 자꾸 기어 나오나요, 자기가? 대가리로 마무리다. 너무 고맙고. 자, 판을 깔아주네요, 우리 루시안 형님이. 네, 나서스가, 네, 등신은 맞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까지 크면은, 아, 오리, 아, 존나 세고요. 자, 대가리 살짝 빠져주면서, 아, 달리기 너무 빠르고요. 우사인 볼트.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보폭도 좁은 게 종종걸음으로 총총총총총 와가지고, 아, 존나 세네요, 진짜. 자, 이번 판은, 네, 눈 딱 감고 한타는 그냥 우리 편 알아서 하게 냅둡시다. 이거 어쩔 수 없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부실골 탈출할 때 쓰는 전략 그대로 갑시다. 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국교부 장관.
제압되었습니다.
자, 그래도 바루스가 있어가지고 타워에서 방어하는 거는 어느 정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지르도 있고. 좋습니다. 자, 이 정도로만 버텨주면은 이거 제가 여기를 뚫어버리기만 하면, 오리아나 어디 가나요 이거? 아, 이거 너무 자존심 상하는데요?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전선을 유지해도 모자랄 판에 이거를 풀어놓고 다른 데를 간다고? 자, 그러면은 바로 깔아야죠. 자, 고속도로 건설의 시간이, 예, 찾아왔습니다. 야무지게 고속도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거, 아, 람머스가 이제 나오니까 그냥 빠집시다, 이거. 야, 오리아나. 이거는 블루만 먹고 도망갑시다. 이거 람머스한테 딱 물리는 순간 계속 못 도망가고 죽거든요. 요거만 먹고 빨리 빠집시다. 아, 벌써 왔네요, 이 자식. 콩벌레 새끼. 죽을라고? 대가리. 아니, 이 콩벌레가 이거 간땡이가 부어도 유분수지. 이거 지금 뭐 나서스랑 비빌라 그러나요? 대가리로 마무리다, 이 자식아. 정신 차려라, 이 자식아.
제압되었습니다.
우리 편이 허약한 거지 제가 허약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 람머스 방어력 아무리 높여봤자, 네, 이거 나서스 장판 5렙 되면은 반각 45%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방어력이 이제 절반 수준으로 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네, 나서스는 람머스를 녹일 수가 있죠.
요번에는 억제기까지 들어갑시다. 이제 미드에서 교전.
당했습니다.
오리아나 bottom. 자, 루시안 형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궁 켜주면서 대가리. 자, 시원하게 맞아주면서.
학살 중입니다.
자, 람머스 지금 뭐 다이다이 또 한 번 더 하나요? 대가리. 장판 깔고 대가리. 평. 자, 여기까지. 아, 2대1도 이제 충분하죠? 네, 저런 노딜러스들은 저를 뭐 잡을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제일 무서운 거는 이제 오리아나. 자, 콩벌레 새끼 견제해주면서. 아, 바론 나이스 샷. 너무 좋고. 자, 이제 우리 편도 슬슬, 네, 조금씩, 예, 되살아나네요. 자, 장판 날려주면서 대가리로 마무리. 아, 800원 너무 달달하고 너무 좋고요. 아, 우리 아지르 형님은 뭐 조류독감 걸렸나요? 왜 저러나요?
적을 처치.
자, 누누 형님 너무 빠르고. 아, 카르마 이속 버프. 자, 이거 바로 잡았죠? 대가리로 마무리다. 자, 3이라 살짝 빠져 있다가, 자, 슬로우 걸어주고 장판 깔아주고, 자, 다시. 자, 다시 진입해서 노틸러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안 닿네요. 자,
학살 중입니다.
이거 3이라 궁에 녹을까봐 제가 좀 뒤에 빠져 있었는데, 아, 궁쿨이 3초만 좀 빨리 들어왔으면 제가 그냥 안 빼고 그냥 들이밀었으면 되는데 좀 아쉽네요. 자, 일단 여기까지 밀고 돈 쓰고 옵시다. 자, 지금 궁이 없거든요. 일단 10초 정도 버텨야 되는데, 아, 지금 싸움 나면은 지금 좀 위험하죠. 아, 오리아나 궁 맞을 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빨리 용부터 빠르게 빠르게 정리해주고, 자, 빠집시다. 아, 람모스. 자, 궁 켜주면서, 자, 최대한 궁은 제가 다 맞아주면서, 아, 너무 세네요, 이거. 아, 이거 선체 파괴자라. 이거 한타는 역시, 아, 몸이 너무 약하죠. 아, 이거는 제가 좀 잘못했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쭉 빠졌어야 되는데.
마무리.
야, 이거 5대0 다 뒤졌네요, 이거. 이거는 도박을 겁시다. 네, 이건 어쩔 수 없고요. 자, 요번에 쌍둥이에서 우리 편이 막아주면은 희망이 있는 거고, 못 막으면 뭐 여기서 지지 쳐야죠. 자, 일단 빨리 건물 부숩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자, 우리 편이 제발 수비를 조금이라도 해주면은 가능성이 있거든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궁 켜고. 자, 오리아나 날파리 새끼 하나도 안 아프죠. 자, 오리아나 대가리 장판 깔고. 아, 전멸이 있네요. 자, 싹 빠져주지 못하면서 이제 죽어버리기. 네, 빠른 귀환 너무 좋고.
자, 누누 형님. 아, 누누 형님. 아, 브레이크가 고장난 8톤 트럭. 자, 오리아나. 아, 잘라주고요. 나이스 샷. 자, 바루스 이제 딜 나오죠? 자, 바루스 돼지들 잘 녹이죠? 한 대만 더. 아! 나이스. 아, 노틸러스 쉴드 때문에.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딱 잡고 빠지려고 하다 보니까 갑자기 쉴드 생겨서. 아, 바루스 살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자, bottom을 제가 가고요. 우리 편이 이제 바론을 먹으면 되죠. 아지르 또 뒤졌네요.
적이
아, 너무 좋고. 네, 근데 저거는 뭐 사실 도망갈 길이 없어가지고. 자, 이거 제가 뚫읍시다. 이거 bottom만 뚫으면은 이거 끝이거든요? 네, 미드는 필요 없고 bottom만 뚫으면 이거 게임 바로 끝납니다, 이거. 자, 무조건 2명은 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 편이 4대3으로 지금 싸울 수가 있고요.
포탑을
자, 루시안 노틸 붙었죠. 빠져주면서 오리아나도 있죠. 자, 3명. 지금 3명 bottom. 아, 람머스까지. 자, 이거 최대한 제가 버팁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루시안.
적이 미쳐 날뛰고
씨부랄 이거. 4대1은 좀 세긴 하네요. 자, 이거 제발 바론만 먹고 째면은 이기거든요, 이거. 루시안이 바론 막으러 안 오네요. 다행이고. 자, 제발 이거만 살아가면 됩니다. 이거만. 아니, 람머스 평타가 뭐 저렇게 센가요? 도망가야죠. 좋구요.
제압되었습니다.
야, 닭둘기 드디어 사람 구실. 자, 제발 이거는 한 명 정도만 죽으면 그냥 살아가면 됩니다. 이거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누누 형님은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다 죽었네요. 오리아나까지만 제발. 아, 나이스 샷.
적 더블 킬.
이 정도면은 다행이네요. 집 막으러 가야죠, 상대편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성됩니다.
자, 우리 편이랑 속도 맞춰가지고 네, bottom 쭉쭉 들어갑시다. 네, 제 쪽으로는 무조건 3명 와야 되거든요. 이제 2명으로도 안 되고 무조건 3명이 와야 되기 때문에. 자, 미드에서 싸움 났죠. 이거 바로 갑니다. 이거 조금만 살아있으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번에 게임 끝냅시다. 그냥 바로. 자, 우리 편 잘 버티고 있고요, 지금. 자, 빨리 빨리 밀어야 됩니다. 빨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억제기부터 빠르게. 자, 억제기 밀어주고.
파괴했습니다.
자, 요거는 게임 끝났죠? 자, 옆에서 때리든 말든 그냥 바로 건물 부숩시다. 자, 넥서스.
파괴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좀 세긴 세네요, 딜러들이라.
자, 한 번만 막으면 됩니다. 다음번에 딱 들어가면은 바로 넥서스죠. 자, 또 우리 편이 상당히 잘 버텨줬고, 요거 한 번만 버티면 됩니다. 요거 한 번만. 자, 람머스도 아지르한테는 안 되거든요.
파괴되었습니다.
아지르 이제 딜 나오죠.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노틸만 잘라주면, 아, 좋구요. 자, 이제 저 살아나면은 그냥 바로 넥서스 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미라 끊어주나요? 누누 형님, 누누 형님, 사미라 궁?
미쳐날
야, 너무 세고.
제압되었습니다.
자, 일단 좋습니다. 세 마리 잘랐고요. 이거 바로 달려가서 넥서스만 까면은 되죠. 자, 우리 편이 지금 미드, 아, 이게 뭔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오리아나 옆치기. 자, 이거는, 자, 허를 찌릅시다.
더블 킬.
억제기가 살아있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 이거는 애들이 심리상 억제기 없는 곳을 막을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상대 생각을 역이용해서, 자, 근데 이거는 지금은 들어가면은 바로 바뀔 것 같고요. 여기서 조금만 대기를 타고 있읍시다. 아, 이거 솔방울탄. 자, 이거 게임 끝났죠? 자, 개같이 달려가서, 자, 바로 궁 켜주면서 오리아나 날파리 무시해주면서 가고일 켜주면서 대가리 넥서스 대가리로 마무리. 바로 이런 식으로.